안녕하세요, 제로스틴입니다. 자, 제가 최근에 온후궁 밀고 있는데 밀만 하지 않습니까? 격전 어, 전공 구천백팔 벌어왔습니다. 만전공 못 벌어온 거 좀 아쉬운데, 아, 근데 뭐 되게 자랑할 만한 그 덱들이랑 싸운 건 아니에요. 하지만 일단 전공을 저 정도로 벌어왔다. 이게 중요한 거죠. 그래서 보면 제가 이제 이 온후궁을 써보면서 어, 얘기하던 거는 그 물리덱한테는 약할 것이다 이랬는데, 물리덱한테도 그래도 역상성이, 아, 상성덱인 창병한테는 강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전공 구천백팔의 어, 주 원동력이 됐던 어, 덱들이 뭐냐면, 제가 그 제 부캐에서도 쓰고 있는 관관장 하나랑, 이게 오히려 더 그 정통 관관장 덱이에요. 저는 파군 일망을 쓰고 있지만 어, 다리 일망을 쓰잖아요, 원래. 근데 이분은 또 약간 틀어서 일망타진으로 주는 딜을 최대한 주고, 그 다음에 이제 다리 끊기로 피흡을 하는 그런 형태로 어, 전법을 구성하신 거고, 그리고 구조니까 짬통조라고 많이들 하시는데, 그래도 짬통조 내에서도 랭킹 사십구 위 하시는 분의 창병이고 육십칠 위 하시는 분의 창병입니다. 근데 두 번의 창병을 잡아내는데 병력의 그 감소를 보면 관관장한테는 압도적인, 어 제가 제 장원각이 터졌을 때처럼 완전 압도적인 어 병력 차이로 극복을 했고요. 부상병이 심지어 영이에요. 이만 구천칠백 딜이고 사십오 렙에서 사십구 렙을 잡았습니다. 그리고 이건 사십칠 렙을 잡았고, 마찬가지로 풀병력이고 부상병은 좀 나왔어요. 한 오천 병력 정도 깎였네요. 그리고 어 이제 그 친선쟁 모드다 보니까 오십 렙이 찍힌 덱들은 아무래도 거극사를 잡으러 갔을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초여채, 이게 보통은 초여좌로 많이 쓰는데 일단 초여채로 쓴 어, 덱을 잡아냈습니다. 뭐 이 덱은 그래도 뭐 오 군, 육 군에는 그래도 언급되는 덱이다 보니까 그래도 백마의 종을 써서 혼란이나 이런 걸 걸고 쓰는 어, 컨셉인데, 어쨌든 잡았다는 거. 그러니까 이 세 개의 덱은 전부 다 물리, 물리 덱이에요. 대신 조금 다른 점은 뭐냐면 빠따 덱은 돌격기, 돌격 스킬을 쓰는 덱들을 좀, 어, 생각한다고 보면은 이 덱들은 물리 덱인데도 불구하고 이 덱은 저는 처음에 이 덱을 주둔 걸려있는 거에서 노리고 들어갔거든요. 여기에 이제 주둔이 멍, 주둔이 많이 있어가지고 이 주둔군을 깨러 들어갔는데 요렇게, 어, 격전 오 회를 띄워서 어, 충분히 온후궁이 쓸만한 덱이다 이런 게, 어, 증명이 되는 것 같아서 한번, 어, 영상을 기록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이 그 창병을 보고 들어갔어요. 근데 이게 보통은 쌓는 순서가 창병을 세 번 연속 쌓진 않거든요. 근데 어, 일단 주둔 거는 건 그냥 그 주둔 걸어놓고 안 볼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연속 세 명, 세 번의 창병이 있었고 그런 행운이 있었고, 그 다음에는 같은 궁병이니까 그래도 역상성인 방패덱이나 이런 걸 만나진 않은 상태였고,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제 빠따덱이라고 하기에는 제가 의미하는 빠따덱은 뭐 돌격기를 쓰는 덱들이니까 그런 거랑은 좀 다르지만 그래도 티어 덱에서 아직도 잘 쓰이고 있는, 어, 감태주한테 마지막에는 패배를 당했습니다. 그런 거 보면 감태주는 뭐 이런 덱들하고 싸웠을 때 보면 이만 병력 가지고 이만 팔천오백 딜을 깎는데, 어, 한 오천 병력 정도 깎이는 거 감, 감안하면 요것도 좀 잡을만 하지 않았을까? 어, 병력이 좀 충분했다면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다음, 다음 전보는 아마 감태주랑 제가 일부러 붙어볼 것 같아요. 그래서 온후궁이랑 감태주를 일부러 붙여봐서 아, 감태주한테는 안 되네 이런 <laughs> 결과가 나올 수도 있고, 어, 감태주도 할만하더라 이런 결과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지금 봐서 근데, 어, 몇 턴까지 갔지? 사 턴까지 갔는데 만 육천 병력에서 한 칠천 병력 많이 잡아주면 칠천 병력 정도 깎은, 깎고서 진 거니까 이 정도면 뭐 할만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조금 들긴 합니다.
자, 그래서 아, 이거는, 어, 전보를 여러 개 나눠서 보기보다는 그냥 한 번에 전보를 한번 볼까요? 오 턴까지 가고, 관관장 오 턴, 제조장, 제조장 이것도, 어, 가우덱이나 이런 거 만나면 좀, 어, 승률이 좀 발휘되는 덱이, 덱들이긴 하거든요. 전법을 제대로 준진 모르겠어요. 일단 제갈량 혼비 의심이 들어간 거 보면 어느 정도 제조장 쓰인 덱에 맞게 하셨으리라 이런 생각이 들긴 하는데, 공헌 랭킹도 육십칠이니까 덱 이해도도 높으신, 높으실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한번 따로따로 보기보다는 관관장, 관관, 어, 제조장을 한번 같이 볼까요? 어, 오 턴까지 갔는데도 피해가 별로 없었다. 이게 원래 제가 아는, 어, 관관장이면 빠따가 엄청 세거든요. 근데 모면이 엄청 잘 발동했을 확률이 높아요.
나 관운정의 실력을 보여주마.
일단 일 턴하고 이 턴에는 힐기가 별로 없기 때문에 초선차전이랑 모면으로 버텨야 되거든요.
이 계책으로 적을 무찌르자. 병력에 따라 움직여라.
모면율이 삼십오 퍼센트고,
경솔히 행동해서는 안 된다.
일단 관은병이 일 턴에, 어,
병사들을 겹겹으로 매복시켰다.
걸출한 여인 동작을 안 한 것 같고, 그래서 공포 거는 게 없었죠. 이 상태에서 여포가 딜러인 장비한테 혼란을 걸었습니다. 극악무도로. 이번엔 제가 로그를 먼저 안 봤어요. 천하무쌍에 걸렸고 장비랑 싸우게 되네요. 장비가 빈사가 됐네요 벌써. 아, 일 턴에 장, 와, 이 턴에 장비를 잡아내버렸네요 아예. 그 속도도, 어, 관은병이나 관우의 그 속도를, 관은병의 속도를 높이지 않은 것 같아요. 느리게 동작하는 거 보면 스킬이 발동하는 것도 잘 안 보이죠. 삼 턴까지 스킬도 잘 안, 안 발동하네요.
관우한테 유리한 기회를 걸었으면 어, 관우의 고유전법이 동작을 안하기 때문에 허망이나 무장해제나 이런 씨씨기가 안 걸린다는 소리고, 세 명에서 이미 두 명으로 줄었기 때문에 걸출한 여인도 세 명이 때려주면 빨리 공포를 거는데 그런 힘이 떨어지죠. 벌써 사 턴이네요. 아, 여포의 이 미쳐 날, 여포가 미쳐 날뛰었네요. 천하무쌍이 너무 잘 발동해졌네. 앞에 턴에서. 극악무도로 인해서 관은병이 피가 완전, 야, 여포가 날뛰어서 이긴 겁니다. 이거 여포가 진짜 천하무쌍의 확률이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도 이게 너무 잘 터져줘서 사기급으로 잘 터져줬네요. 뭐 조금 남은 관우는 이제 아무래도 여포가 진급발도 높다 보니까 데미지도 굉장히 잘 높게 높게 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관관장을 아주 쉽게 잡아냈어요. 심지어 기세 등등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어, 천하무쌍 같은 게 발동하면서 기세 등등의 그 무장해제를 아예 씹어 먹어, 먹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죠. 한번 볼까요? 아, 속도는 그래도 관은병 장비는 어, 빠르게 돼 있네요. 아, 신기를 써서 그런가 봐요. 그래서 여포가 어, 일 턴에 그리고 무장해제가 여포한테 안 들어간 모양이죠. 그래서 여포가 딱히 뭐 초선차전이나, 아, 초선차전이 발동했네요. 어, 그래서 여포가, 여포한테는 무장해제가 안 들어갔나봐요. 그래서 극악무도의 전법을 발동해서 장비의 피를 깎았고, 어, 일반 공격도 하고, 그 다음에 첫 번째 그 일반 공격에서는 돌격딜이 발동 안 했고, 극악무도로 이제 장비의 피를 깎아냈고, 허점이 여섯 개나 쌓여있는데 한번 어 이제 스탯을 깎아냈네요. 그리고 이 턴에, 이 턴에는 이제 천하무쌍이 발동하는 바람에 아주 미쳐 날뛰는 거죠. 극악무도를 때리고, 이 턴에 아주 장비랑 결투가 발동했지만 장비가 뭐 연격을 치거나 반격딜이 있는 게 아니니까.
그래서 여포가 극악무도를 미친듯이 장비한테 때려주고, <laughs> 그리고 기영진을 들고 있는데 기영진이 지금 주장은 좌자기 때문에 여포한테 어, 데미지 감소를 넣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어, 관관장이 기영진을 들고 있더라도 기영진이 거의 버림패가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여포가 이 턴에도 미쳐 날뛰고 천하무쌍이 걸려서 어, 이 턴에 그래서 아예 여포를 그 장비를 잡아버렸죠. 이천삼백, 이천삼십육에 결투 발동해서 또 여포가 극악무도로 때려 눕혔죠, 장비를. 일, 이 턴에. 그래서 관우랑 관운병이 남았지만 관운병이 걸출한 여인을 먼저 동작해줘도 모자를 판에 어, 오만한 계획 같은 걸 걸었어도 이제 허유 턴에 허유가 또 뭐 일반 공격이나 이런 거를 했고, 여포가 이제 동작하면서 딜을 또 넣기 시작하고, 이때 삼 턴에서 관우한테 유리한 기회로 허망을 걸어버리는 바람에 관우가 이제는 대륙의 위세나 이런 걸 쓸 수 없는 상황이 돼버리고, 그리고 이, 어, 여포가 또 이제 삼 턴, 사 턴 또 천하무쌍이 발동하면서, 아, 이 턴에 천하무쌍 발동하고 사 턴에 또 천하무쌍 발동하면서 유리한 기회로 관운병한테도 <laughs> 걸어버리니까 허망이 관운병도 걸렸고 관우도 걸린 상태죠. 그래서 데미지 딜로 관운병을 잡아버리는, 그리고 마지막에는 뭐 허유가 행동하고 그래서 관우가 마지막에 잡히는 그런 전부였습니다. 자, 이게 이제 첫, 어, 창병과의 교전 전투고, 요 전투고, 이제 제조장이란 말이죠. 제조장은 제갈량이 신기묘산으로 여포가 천하무쌍 발동할 때 한 번만 터져줘도, 신기묘산이 한 번만 터져줘도 굉장히, 어, 여포가 엄청난 타격을 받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신기묘산이 한 번밖에 발동을 안 했어요. 근데 이게 여포한테도 발동을 안 했으니까, 아니면 했, 해서 이게, 어, 여포가 데미지를 좀 입었겠지만, 제갈량이 삼 턴에 딜을 좀 했네요. 그러면 삼 턴에 신기묘산이 발동했을 확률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여포가 발동을 했을 때, 여포가 천하무쌍 발동했을 때, 아, 신기묘산으로, 그래요. 여포가 <laughs> 지력이 낮기 때문에 천하무쌍 발동했는데 막힌 거죠, 신기묘산에. 그래서 발동을 못하고 오히려 데미지를 받아서 오천오백 어, 병력이 된 거니까 어, 이건 얼핏 이해가 갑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 제갈량은 딜이 없고, 조운도 뭐 딱히 높은 딜이라고 볼 수는 없죠. 삼천, 뭐 삼천백. 장비 또 발동을 제대로 못했네요. 유리한 기회라. 이건 아우디님이 너무 유리한 기회를 주려면 영격 같은 게 있어야 되는데 유리한 기회를 주는 게 안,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이거 출병약탈이나 뭐 장비에 뭐 딜을 살리려면 태군 공격이나 이런 거 주셨어야 될 것 같고, 왜냐면 돌격기는 적어도 영격을 통해서 두 번 정도는 발동해주는 그런 딜을 노리고 쓰는 게 정석이거든요. 근데 장비는 영격을 쓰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에 해당되지 않으니까 유리한 기회는 너무 아까운 전법이 되는 거죠, 장비한테 쓰면은. 물론 허망을 걸기 위해서라고 했으면 모르겠지만 액티브 스킬에는 출병약탈이라든지 채도작적이라든지 와신상담 같은 공포를 충분히 걸어줄 수 있는 대, 어, 대체 전법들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 어, 이게 뭐 오 군, 육 군, 뭐 칠 군, 팔 군 뭐 이런 거에서 쓰는 게 아닌 이상 유리한 기회를 쓴 건 너무 아깝다. 차라리 태사자, 하후연, 뭐 영격을 쓰는 다른 뭐 손상향 이런 데에 유리한 기회가 쓰이면 몰라도 장비가 유리한 기회를 쓰는 건 너무 아깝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한번 전법, 어, 전보를 볼까요? <clears throat> 그래서 제가 보기엔 원래는 여포가 천하무쌍 할 때마다 신기묘산 이러고 걸렸으면 이 판 그냥 졌는데 신기묘산의 확률이 그렇게 잘 터지지 않아서 어, 이긴 전보 같습니다.
이미 병사들을 겹겹으로 매복시켰다.
궁병으로 창병을 잡는 상성 전보이기도 하고, 그래서 뭐 유리할 거라는 건 뭐 상성 그 병종을 보면 파악이 조금 되긴 하는데, 좌자가 통솔이 낮기 때문에 빳 그 데미지 물리덱한테는 약할 거라는 생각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 청주병도 이 깨지는 걸 보니까 아 조금 생각이 좀 달라지긴 합니다. 오히려 액티브 물리덱은 약할 그 그런 범위에서 벗어날 수도 있겠다.
이미 병사들을 겹겹으로 매복시켰다.
왜냐면 모면이 잘 발동하면 이길 수 있는 확률이 늘기 때문에 유리한 기회가 동작을 하긴 하네요. 적진 함락을 전체적으로 걸어주고 데미지 많이 들어왔어요. 그리고 삼 턴 인간은 이제 천함쌍을 걸려고 하는데 여포가 걸었는데 신기묘산 때문에 이천사백 딜 맞고 대신 초선차전이 걸려 있었어서 이천사백인데 어, 한 삼십 퍼센트? 한 팔백 정도 회, 어, 병력이 차, 차 올랐고요. 아, 유리한 기에 딜 장비가 되는 거 좀 너무 아쉽죠. 단무지 딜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사 턴으로 넘어갔고, 이게 가우처럼 혼란을 거는 덱이면 조운이 통찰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게 안 먹혀서 이길 수도 있는 덱인데, 여기선 아예 혼란을 쓰는 덱이 아니기 때문에 낙봉을 때리는데 좌자한테 때리는 거 의미가 없죠.
이미 병사들을 겹겹으로 매복시켰다.
유리한 기회는 이제 여포한테 걸려서 허망이 걸렸지만, 만약에 여기서 초선차전이, 초선차전을 허유가 걸어준다면, 어우, 적진함락 맞아서 데미지가 아프게 들어왔지만 계속 초선차전에 그 구급 힐이 받쳐주기 때문에 맞아도 그래도 삼분의 일의 피는 회복하고 나서 때리고 있습니다. 조운이 죽었고, 음,
이것으로 전세를 바꾸겠다.
혼비백산으로 좌자, 혼비백산도 액티브 스킬이다 보니까 이걸, 어, 좌자한테 쓰는 거예요. 주장 그 무봉진 효과에 의해서. 그래서 육 턴에 천하무쌍이 발동하는데 무봉진에 의해서 지금 데미지가 사십오 퍼센트 증가했을 거거든요. 짝수 육 턴이기 때문에 십오 퍼센트씩 증가해서 중복이 가능한 걸 생각하면 사십오 퍼센트가 증가하는 데미지들입니다.
발버둥 쳐봐야 아무 의미가 없. 발버둥 쳐봐야 아무 의미가 없다. 후원전 이긴 것이나 다름없음.
그래서 액티브를 쓰는 창병들은 쉽게 잡아낸 것 같다, 이런 느낌이 듭니다. 어, 여기서, 어, 액티브, 그 액티브 스킬을 썼을 때 신기묘산으로 잘, 신기묘산이 무-, 미친듯이 터져주는, 어, 단계의 그런 상황이었으면, 어, 상황이 달라질 수도 있겠지만 이번 판은 운 좋게도 제갈량의 신기묘산이 별로 일을 제대로 못한 그런 전보였습니다. 그래서 창병을 연달아 잡아내고, 어, 격전을 띄우고 구천백오, 어, 전공 점수를 벌어온 그런 상황이죠. 이렇게 보면은 온후궁이 창병들에 대해서는, 어, 상성 우위를 뺏기지 않을 것 같다, 이런 느낌이 듭니다. 감태주랑은 붙어봐야 돼요. 감태주랑도 한번 일부러 제가 찾아가서 한번 부-, 어, 받아보겠습니다. 어, 온후궁에 대한, 온후궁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한번, 그리고 시즌이 십칠 시즌이 다 되-, 되다 보니까 매 시즌 쓰는 덱이 너무 너무 천편일률적이었잖아요. 그런 면에서도 온후궁 한번 써보시는 거, 어, 추천드려요. 좀 색다른 덱이고, 어, 다른, 어, 관점의, 어, 덱이기 때문에 쓰시면 되게 재밌으실 것 같아요. 어, 재밌게, 어, 감상하셨으면 좋을 것 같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궁금하셨던 부분이나 제가 잘못, 어, 해석한 부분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제가 한 번 더 확인하고 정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감사하고, 어, 다음엔 감태주 영상이 올라올 수도 있어요. 어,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